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태민경제티비입니다. 자, 유월 십구일 수요일 주식시장이 어떨지, 증시 전망 어떤 종목이 좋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에서 하태민 남다른 주식투자의 길 검색하시면요, 제가 만든 자료들 다 있습니다. 데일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선 데일리 들어가기에 앞서서 여러분께 좀 고지의 말씀을 드리면요. 어, 카카오톡에 보면은 네, 제가 필요한 정보들을 여러분께 이렇게 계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음, 이기방 같은 경우는요, 필요한 정보도 알려드리는데 칠백십삼 분 있는 곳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입장 번호가요 삼육육구입니다. 들어오시면 필요한 정보들 제가 알려드리고 리딩 같은 거는 하지 않습니다. 리딩은 보이스피싱이다. 그 다음에 조금 그 카톡방 말고 텔레그램 방으로 조용히 듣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이 텔레그램 하태민경제TV 네, 삼백육 명 있는 방에 들어오시면요, 이쪽은 광고도 없고 그 다음에 여러 톡들도 없기 때문에 이쪽을 제가 권해드립니다. 하태민경제TV. 자, 그 속에서 자, 우선 제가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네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음, 제가 오늘 데일리 종목 리포트에 티에스이를 올려드렸는데요. 자, 여기서 보면 우리 하대표의 성격이 나오죠. 자, 티에스이 한번 보겠습니다. 티에스이가, 네, 티에스이가, 네, 여기 있네요. 자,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실 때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면 저는 이렇게 떨어지는 종목을 보면 입맛을 다십니다. 왜 떨어졌지? 떨어질 이유를 체크해보고, 이유가 있으면 그 이유가 해소되었는지를 체크해보고, 그래서 이렇게 충분히 떨어진 종목에 저는 굉장히, 음, 눈을 항상 동그랗게 뜨고 살핍니다. 원래 올라갔을 때는 별로 크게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예전에도 마찬가지였죠. 최근에 많이 올란 뭐 엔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작년 시월 십일월 유튜브 보시면 제 동영상 올 초까지 여러 자료들이 제가 다 했죠. 바닥권에서는 저는 얘기를 합니다. 근데 실컷 올라가고 나서는 이제 얘기 안 합니다. 제 성격 아시겠지만. 그래서 뭐냐, 이번에도 티에스이 같은 경우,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실 때 주가가 떨어지면 제가 제일 사실 저는 본능적으로 좀 짜증이 나는데요. 뭐냐면 어, 무슨 주가만 떨어지면 무슨 악재 없습니까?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을 보면 저는 순간적으로 저도 모르게 짜증이 나는데요.
본인이 그렇다면, 그러신 분들은 제가 볼 때는 주식 투자에 실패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주식 투자는 어떻다? 네. 남다른 길을 가야 됩니다. 남 따라가면 망합니다. 남 따라 팔면 바닥이고요. 남 따라 사면 상투입니다. 그래서 본능적으로 남 따라 갈, 남과 다른 길을 가려는 이런 성향이 있는 분이 좀 유리한데, 이런 길을 가려면 지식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랑 같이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티에스이 같은 경우도 공부를 해보시면 지금 낸드 업황이 막 기옥시아도 낸드에 이제 백 퍼센트 가동에 들어갔다 이런 얘기 들어오는데, 그러면 그런 기옥시아가 낸드 가동을 백 퍼센트 들어갔다 이러면 이게 어떤 영향인지 투자자는 잘 모릅니다. 그건 당연히 모르죠. 근데 우리 하 대표 같은 참모를 두신 우리 저 프로회원 정회원님들, 우리 애청자님들은 아, 하 대표랑 이런 종목들을 리포트를 읽어보고 공부를 하면, 여러분 읽어보시면 아, 이 회사가 왜 낸드 관련주지? 네, 낸드용 프로브 카드를 주로 생산하기 때문에 낸드 비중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다. 그러면서 그 속에 알 수 있네요. 또 중국의 와이엠티씨가 고객이다. 어허, 중국의 양쯔 메모리입니다. 양쯔 메모리는 우리로 치면 거의 삼성전자에 해당하는 메모리 쪽에서는요. 그래서 이쪽에서 당연히 또 수요가 많겠죠. 이런 특징도 알 수 있고 하면서 그 외에 디램형 프로브 카드라든지 우리 아, 그동안 몰랐던 아, 디램형 프로브 카드라는 이 새로운 신제품, 매력적 신제품이 있고, 어, 이 회사 보니까 음, 자, 좀 어려운 얘기입니다만, 네, 에스티오엠엘 이것도 일본의 후지츠가 독점하는 시장을 들어가서 이제, 예, 이렇게 되면 굉장히 원가 절감도 되고 이 부분에 이제 어, 시장도 공략할 수 있고, 그리고 보니까 에이치비엠도 이미 시중에 에이치비엠 관련주 관련주 떠드는 회사 많는데 이 사람 이 회사는 조용했었지, 에이치비엠 테스터 die carrier도 이미 이천이십일 년 이월부터 공급해오고 있는, 음, 이미 대형 고객사에 또 지금도 납품되고 있는 이런 숨겨진 장점이 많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지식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런 바닥권에서 이런 주식을 살 수 있는 거죠. 주가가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그건 누구도 모를 일이죠. 단기적으로는요. 하지만 이런 지식이 있으면 납득을 할 수 있잖아요. 이 종목 이런 주식을 살 때 충분히 이유 있어서 사는 거고, 그게 주가가 올라가면 통쾌한 거고요. 올라가도 그만이고. 근데 이런 내용으로 볼 때 지금 낸드 업황이 들어있는데 여기서 떨어질 가능성은 미미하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이렇게 지식이 있으면 얼마든지 주식 투자에, 그래서 남다른 길을 가야 된다. 또 마찬가지예요. 또 지식이 우리 프로회원님들한테도 제가 설명을 드렸죠. 유월 십칠일 요때 상승 논리가 충분한 종목, 이게 뭐냐, 사조씨푸드. 자, 금요일날 사조 대림이 상한가 갔어요. 그러면서 사조씨푸드도 뒤따라 상한가 들어갔는데, 자, 상한가 갔을 때 이제 어떻게 판단할 것인가? 저는 그래 분석하기를 사조 대림이 보니까 주당 수익이 만 삼천 원 정도죠. 상당히 수익성 대비 아직도 저평가. 금요일 상한가 가더라도. 근데 사조 씨푸드도 보니까 씨제이 씨푸드랑 비교하니까 사조 씨푸드가 이름값은 좀 부족하죠. 씨제이에 비해 사조가 좀 부족하지만 내용을 보니까 사조가 더 낫네요. 그래서 뭐라고 했지만 사조 씨푸드도 상대적 매력도가 높다. 그래서 시총이 천사십구억인데 씨제이 씨푸드가 이천이백칠십일억 반도 안 된다는 상대적 저평가다. 자, 이러면 어떻습니까? 사조 씨푸드 같은 경우도 자, 금요일에 상한가 들어갔어요. 이때 누구나 다 고민을 합니다. 지식이 없는 분들, 차트만 보는 분들, 눈으로 투자하는 분들한테는 아이고 이렇게 올라간 거 어떻게 사? 네, 그 얘기밖에 안 나옵니다. 네, 그래서 눈으로 투자하는 투자자분들 절대 주식 투자에 성공할 가능성이 없다. 근데 저 하 대표의 지식이 있는 분은 설사 매매하든 안 하든 중요한 거는 아, 이렇게 추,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데 대한 지식을 바탕으로 납득을 할 수 있는 거죠. 물론 이런 우리 프로회원님 뭐 지금 이런 자료들을 듣고 이걸 가지고 매매해서 수익이 났다면 더없이 고마운 일이고요. 근데 이걸 어, 수익 나고 안 나고의 문제가 아니다. 이게 투자 감각에 대한 문제다. 결국 지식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어, 제가 여기서 이제 오늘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이 절대 주가 떨어졌다고 뭐 악재 없냐 이러시는 분들은요, 스스로를 처절하게 반성해. 내가 주식 투자에 성향이 맞는가, 내가 좋은 인재를 두고 주식 투자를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가. 그렇지 않으시다면요, 펀드 가입하는 게 맞습니다. 주식 투자 해봐야 주가 떨어질 때마다 스스로 그렇게 불안함을 조성하는 분들은요, 주가 빠질 때 바닥에서 팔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저랑 함께 공부해 주셔서 남다른, 물론 우리 애청자님은 저랑 다 오랫동안 함께하는 분들이라서 다 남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남다른 길을 갈 용기가 있으시겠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어, 종목 리포트, 그래서 종목 리포트 코너 늘 읽어보십시오. 우리 하 대표가 예, 잠을 아끼면서 쓴 것들, 그리고 이 프로 회원 정년 가입하기 여기 있는데 요거는 많이 활용하십시오. 제가 이렇게 요즘 나, 날카로울 때 활용하십시오. 저도 <laughs> 슬럼프 들어가면 힘듭니다. 자, 중요한 거는 뭐냐. 제가 왜 반도체 얘기를 좀 드렸냐면, 낸드 얘기 드렸냐면, 삼성전자를 외국인이 이제 사는 건 좀 만만치 않네요. 자, 지난 유월 사일 날 삼성전자 그동안 참 힘들었죠. 삼성전자가 힘들었는데요. 그동안 이렇게 쭉 힘들었던, 특히 오월이 힘들었던 이유가, 네, 엔비디아에서 에이치비엠 테스트 실패했다. 페일했다. 이게 이제 블룸버그의, 블룸버그 로이터로 나왔죠. 로이터 통신 보도가 나오니까 아주 안 좋았는데, 근데 젠슨 황이 유월 사일 날 우리 장 마감하고, 그때가 요, 요 날이겠군요. 요 날. 장 마감하고, 이제 아니다. 음, 지금 잘 되고 있다. 전혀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하면서 그 다음날 급등한 후에 며칠 주춤했어요. 주춤하다가 이제 이날부터 유월 십이일부터 외국인 매수세가 본격화되는데, 유월 십삼일부터 요거는 좀 추세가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삼성전자에 대한 의구심은 사라졌죠. 에이치비엠에 대한 의구심은 사라졌습니다. 뭐 이게 얼마나 잘할지 못할지는 앞으로 지켜봐야 되는데, 적어도 페일했다는 거는 없습니다. 삼성전, 하이닉스는 지금 뭐 쭉 가고 있죠. 그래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저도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삼성전자는 이렇게 계속 헤매고 있는데, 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을 타고 이렇게 신고가를 내고 있습니다. 참 세상이 많이 달, 영원한 일 등은 없다, 영원한 강자는 없다 하는 건데, 어쨌거나 지금 삼성전자의 매수세는 이전과는 좀 기류가 다릅니다. 즉 그래서 반도체를 둘러싼 기류가 상당히 따뜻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근데 이렇게 하니까 뭡니까? 유월 십팔일 화요일 같은 경우도 두 종목에 대한 매수세가 거의 대부분이죠. 전체 시장에. 그러니까 매기가 이쪽으로 가니까 또 하락 종목이 많아지는 쏠림 현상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 쏠림 현상 부작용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데, 지난주부터 쏠림 현, 발생하는 쏠림 현상은 기존의 것과 좀 달라요. 기존에는 어떤 뭐 옛날 같은 뭐 예를 들어 초전도체다 하면 그것과 며칠간 우려 먹었는데, 지금은 보면요, 유월 십일일 같은 뜬금없이 대주전자재료가 사상 최고가를 기록하면 실리콘 음극재 테마, 식품도 국선당이 그날 갑자기 상한가 갔는데, 유월 십이일, 십삼일 화장품들이 좀 강세를 보였어요. 역시 시장, 지금 시장은 식품 화장품이 기본적으로 좀 강한 편입니다만, 유월 십사일은 사조대림이 뜬금없이, 음, 냉동김밥 수출 얘기나면 상한가 들어갔고, 반도체 소모품 티씨케이, 뭐 하나머티리얼즈 이런 종목들도 유월 십사일 두고를 내밀었어요. 유월 십칠일 월요일 자동차 부품주들 강세 보였죠. 자동차를 비롯해 방산주도 강세 보였습니다. 유월 십팔일은 반도체가 매일 얼굴이 바뀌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 매일 얼굴이 바뀌는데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현대로템 보시면 네, 월요일 강세를 보이더니 화요일 그냥 반납해버리는. 그래서 요즘 하루살이입니다. 하루살이. 하루 팍 오를 때는요, 일단 던지고 보시는 게 맞겠다. 당일날 팔든지 아니면 그 다음날 개장 초반이라도 팔아야지. 네. 그래서 어, 요즘 종목들이 굉장히 네, 단명하고 있다. 매일 얼굴들이 보이고 달명하면서 그들로 해서, 그래서 제가 한 놈만 팬다 이런 비유도 해드렸는데, 시장 투 참여자들이 요즘 굉장히 뭐랄까 흥분돼 있다. 성향들이 가는 놈으로 단타를 치겠다 이런 경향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센 종목에만 몰리다 보니까 하락 종목이 많아지는데, 특히 유월 십사일부터는 좀 부담스럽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사흘 연속 하락하고 있는데요. 수급이 좀 되는 유가증권 시장, 그나마 삼성전자, 하이닉스, 뭐 자동차들이 있어서 외국인 매수가 등장하면서 그나마 괜찮은데, 그래도 하락 종목이 많은데 코스닥 시장은 이도 저도 아니죠. 수급도 약하고 쏠림 현상도 되고 이런 상황인데, 음, 이런 상황에서 수요일 날은 어, 씨어스테크놀로지가 상장이 됩니다. 요것도 지난 이번 주 월요일 날 라메디텍 상장될 때 코스닥 시장의 라메디텍 거래대금이 일조 이천억, 이 등이 제이엔티씨였는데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그러면서 코스닥 시장의 하락 종목이 장중에 사실 천 개 넘었죠. 그래서 이 부작용이 특히 쏠림 현상, 그래서 지금 코스닥 시장은 수급도 그렇게 넉넉한 것도 없는데, 안 그래도 시장이 쏠림 현상이 심한데 신규 상장까지 겹치는 상황, 수요일은 그래서 월요일에 재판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씨어스테크놀로지도 어, 이게 뭐 수요일날 따상, 뭐 따상이 아니라 백 퍼센트만 상승해도 이미 공모가 기준 시총이 이천구십억이라서 여기 뭐 백 퍼센트만 상승해도 내 주가 부담은 있죠. 매력도는 별로 없는데 상장 후에 우리가 공략해서는 별 매력도가 없지만 또 여기 엄청 벌떼처럼 불나방처럼 몰려들 거다. 그래서 수요일 날은 코스닥 시장은 씨어스테크놀로지의 상장 부담이 또 부작용이 줄 거다. 음. 그래서 하지만 그래서 전체적으로 수요일에도 그러면 삼, 유가증권 시장은 삼성전자 중심의 어떤 반도체 중심으로의 시장이 수급이 뒷받침이 되고, 코스닥 시장은 씨어스테크놀로지의 상장까지 겹치면서 상당히 빡빡한 흐름이 될 것 같은데, 그 속에서 기본적으로는 여전히 재료주 장세다. 재료주가 매일 레파토리가 바뀌고 매일 단명을 하는 흐름이라서 그걸 염두에 두시면서 그래서 이럴 때는요, 제일 중요한 게 중심을 잡는 겁니다. 중심은 어디다? 제가 늘 강조하는 중장기 호황에 진입한 업종, K컬처, 에이아이, 방산은 중장기적으로 호황에 진입한 게 워낙 명확해서 이달 중심으로 늘 보시고 그 외 업종의 재료주를 또 찾고 이런 게 필요하다. 특히 아마존은 지금 플랫폼이 최근에 한국식품관 중소식품업체들하고 이십칠일 날에 유월 이십칠일에는 아마존의 K-뷰티 컨퍼런스가 열릴 예정이라서 여전히 식품 화장품이 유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관 매수한 종목들 좀 보면 화요일날 삼양식품 여전히 강세고요. 기관 매수라기보다는 강세라서 음, 그렇습니다. 제가 한번 분석해 봤는데요. 삼양식품 음, 한번 분석해 봤는데 삼양식품 요즘 농심이 좀 움직이잖아요. 근데 우리 애청자님들은 농심은 근처 안 가시는 게 좋겠어요. 제가 분석해 보니까 모든 면에서 삼양식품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이럴 때 농심 사는 것은 바보짓이다. 좀 표현이 좀 강력합니다만, 음, 사면 삼양식품에서 승부를 봐야지 농심도 괜찮겠지. 이거는 네, 지식이 부족한 사람들이 모든 면에서 삼양식품이 뛰어나다. 농심 관계자들은 좀 반성을 하셔야 되겠어요. 그동안 너무 네, 안주, 일 등에 안주했다. 삼성전자 꼴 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화요일은 마녀고, 화요일은 지금 화장품 계속 새로운 종목이 등장하고 있어요. 화요일에는 마녀공장, 토니모리 이런 종목이 강했어요. 아이피엠 에스씨. 그 다음에 에이아이, 지금 반도체 장비 소재주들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반도체들이 에이치비엠에 집중되면서 이제 기존의 디디알 파이브겠지. 기존의 디램, 그 다음 낸드 이쪽이 지금 가격이 올라가는 추세, 그리고 가동률도 올라가는 추세. 이래서 하이닉스가 새로운 공장, 청주 공장 투자 재개 등등이 하니까 요즘은 전공정을 봅시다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전공정이 대체로 기존의 유진테크, 피에스케이, 뭐 케이씨텍 이런 종목들이 대표적으로 기존의 전공정 업체들이기에요. 그 외에 원익 아이피에스 뭐 이런 종목도 있는데 상대적으로 매력이 좀 떨어집니다. 그 다음 소재주는 하나, 뭐 그죠. 티에스이는 아직 기관 수급은 없는데 제가 우리 하 대표가 유기적 지식이 많아서 여러분한테 미리 알려드리는 겁니다. 항상 좀 빠르게 알려드리죠. 시장에 퍼지는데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겠느냐 싶습니다. 그 다음 변압기도 마찬가지예요. 제룡전기, 엘에스일렉트릭, 화요일 수급이 좋았고, 방산 화요일날 숨고르기는 했지만 지금 국방장관 루마니아, 폴란드 쭉 지금 순방하는데요. 그냥 간 게 아니라 계약서 사인하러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대, 로템, 엘아이지 넥스원 등등인데 휴먼 테크놀로지도 오늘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휴먼 테크놀로지는 또 마찬가지 제가 뭐 여러분 공부를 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휴먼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지금 드론의 시대 아닙니까? 드론 때문에 난리인데 그 드론이 난리를 피는 이유가 드론을 탐지하는 레이더가 제대로 된 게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레이더를 세계 최장거리로 레이더가 이미 실전 배치되어 있습니다. 실전 배치되어 있고 칠월경에 아마 방사청에도 휴전선 우리 접적 지역 지오피의 전반에 다 안티드론 시스템을 까는데 거기 또 부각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오늘 강세를 좀 보이는데 이런 종목이 아직 시가총액 이천억대다. 이건 굉장히 좀 저평가죠. 그래서 우리 하 대표가 좀 늘 새로운 거를 공부해서 여러분께 초기에 알려드리려고, 사실 우리 정의원님 프로연제 우리 제가 요때 말씀을 드렸어요. 아시죠? 그리고 이번에 티에스이 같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늘 남들이, 남들이 안 볼 때, 자, 주가가 빠졌을 때, 이럴 때 흥미를 느낀다. 그래서 우리 애청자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는 악재 없냐 이런 막연한 불안감을 조성하지 마시고, 야 이게 왜 빠졌지? 하락할 이유가 있어? 야 이거 임 땡기는데, 이런 마음으로 대응을 하시려고 애를 쓰시고, 그 바탕의 지식은 우리 하대표 사이트에 다 있고 유튜브 영상이 있으니까요. 제가 이걸 이렇게 이 나이에 이렇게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시장에 여러분들의 지식을 제가 드리기도 하지만, 시장에 지금 뭐 차트나 보고 말장난이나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물론 또 유튜브로 좋은 내용으로 하는 유튜버들도 몇몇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위기가 좀 확산됐으면 하는 고집이기도 하니까 여러분들 저를 좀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는 방법은 당연히 우리 정현 프로님 해서 저를 후원해 주시는 방법도 있고, 네, 좋아요, 구독, 설정 늘 눌러주셔가지고요. 그러시면 제 길을 받아서 아마 투자 수익이 훨씬 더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 이런 녹화, 시황에 대한 녹화도 보시지만요, 유튜브에서 기업에 대한 영상들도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의 씨이오님을 보좌하는 특급 참모입니다. 목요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